아이템입니다. 먹자는 지금 없어요. 먹자님이 요즘 좀 바쁘셔서 혼자 좀 자주 찍고 있습니다. 자, 일단 오늘 혼자서 이 하이픽셀을 왜 왔느냐. 딱히 하이픽셀을 하기 위해서 온 게 아니라 사실은 이 텍스쳐팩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왔는데, 이게 여러분들이 PVP 할 때 텍스쳐팩 끼면은 좀 편하다 해서 지금 하나 가져왔는데 이 texture pack이 엄청나긴 하네요. 고퀄리티긴 한데 뭐 이상해 이거. 약간 좀 색깔이 회색이야. 약간 중세도시 같은 느낌이야. 이게 상자인가? 퀄리티는 진짜 좋아요. 이거 무슨 정말로 잘 만들었어. 이게 그 뭐지, 스티브 얼굴들이 막 다르던디? 한번 스티브로 변신해볼까요? 슥. 아, 스티브로 변신할 수가 없구나. 스티브 알렉스 스킨. 일단은 아이템으로 그대로 하고요. 자, 이미 당신 닉네임이다 하고 슥 여기 들어갔다가 침대도 이상해. 한번 볼까요? 뭐야, 내 스킨, 아, 맞다. 내 스킨은 어차피 내가 안 바쁠 거 아닌데? 나 바뀌어 보여야 하는데? 나는 내 스킨으로 보이네? 뭐지? 이게 원래 스킨도 좀 다르게 볼 텐데, 스킨이 안 바뀌니까, 그러면은, 일단 내 일반 스킨 쓰고, 아이템. 오케이. 됐고요. 일단은 오늘 한번 그러면은 PVP 관련돼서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뭐야? 이게 스카이워즈도 참 엄청나던데? 뭐야 이거? 이거 스파이더맨 얼굴 아니에요? 듀얼. 와, 멋있어. 이거 뭐야? Murder Mystery. 이거 총으로 돼 있네요? 오, 이렇게 보면 texture pack을 왜 쓰는지 이제 이해가 되기도 하네. 오, 간지나. texture pack 자체가 간지나네. 자, 그러면 일단 스카이워즈 한번 해볼까요? 스카이워즈 그거 있지 않나? 랭크 있지 않나? 오, 일단은 한번 해봅시다, 여러분들. 랭크전. 하루 후에 끝난다. 좋아. 원래 막바지 랭크에는 고수분들이 많지. 일단은 여러분들 뭐 한번 texture pack 효과가 어떤지 봅시다. 뭐야, 나 총이야. 뭐야? 오, 오, 뭐야. 아, 뭐야. 아. 순간 간지났는데. 야, 이거 근데, 어? 야, 나 뭐야 이거? 누구세요? 야, 이게 나야? 뭐야? 야, 이거 그리고 좀 약간 지금 이 delay가 있네. 이거 뭐야 이거? 야, 이속이야? 이거 황금사과지?
벌써 누구 죽었는데? 우리 자꾸 헷갈려, 이게. 이거 철부츠, 이거 다이아몬드. 야, 다이아몬드랑 뭔 차이야? 약간 좀 색깔이 다른 차이가 있구만. 오케이. 오케이, 블럭. 저거 사람 아니냐? 이런. 뭐야, 방금 뭐 총소리 나지 않았어요? 아! 아니, 뭔 소리야, 이게! 나 아무것도 하지도 않았어! 5만 등입니다? 아, 이게 근데 버전이 최신 버전이라 방패도 나와서 좀 힘든 그 감이 있네요. 원래 189는 방패 안 나오거든요. 이게 그 최신 버전 그거라서 어쩔 수 없어요. 뭐 바로 또 싸우는 거야? 나 5만 등이야. 여러분들 저 5만 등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보다 아래는 없으시겠죠? 슥슥슥. 이게 중앙에 먼저 가면 이길 것 같은데? 중앙에 먼저 가면 이기는 거 아니야? 오! 슥슥. 오야, 나무도 멋있다잉? 야, 무슨 소리가 오진다. 아, 저 사람 도끼로 부수네. 당신, 저리가. 일로와! 뭐요, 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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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요. 무요, 넌 뭐야, 무요, 무요, 무요. 아! 뭐야, 떨어졌네? 이거 큰일 났는데? 나 이거 내가 아이템 빨로 질 것 같은데? 오? 오? 이 투구야? 총이다! 오, 야, 총 쩔어! 헛! 니가 썼던 방법? 안 통하네? 야, 뭐야! 아니, 이거 헷갈려! <laughs> 약간 좀 이상해. 이거 약간 좀 익숙치 않아. 이거 텍스처 팩에 너무 현대적인, <laughs> 그 총이 있어서, 이게 뭐지? 근데 효과음도 있네요, 거기다. 일단 이거 만들어 주신 제작자분은 엄청나신 분인 것 같아. 이거 뭐야? 부시돌과 부시? 이거 뭐지? 아, 라이터! 라이터 맞지, 저거? 어차피 일로 가서, 뭐야, 이거 바로 싸우러 가도 되네?
여기서 일단은 아이템을 먹으러 갑시다. 중앙 아이템이 좋은데, 뭐야? 낚싯대? 끝이야? 저기요, 아니, 이게 뭐, 낚싯대. 오야, 낚싯대도 고급지다. 이거 봐, 이거 여러분들 이거 봐. 이게 뭐야, 이게. 오호. 일로와. 이 사람, 아니, 이 사람 뭐, 아, 자꾸 막, 이 사람 공중에 떠요. 아, 나 저격당하고 있었구나. 그렇군. 아, 나 아이템인 거 아시는 분들 있지? 이거 봐. 와. 난 일단 지금, 오, 이걸 뭐, 스카우트가 좋지 않나? 기본이었구나, 나 계속. 스카우트가 좋지. 여기서도 선택을 했어야 되는데 안 선택을 했네요. 와, 일단은 이거를 여러분들 보여주기 위해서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건데 되게 특이합니다. 예. 그 단어로만 설명하면 되겠네요. 여기서 이제 이게 뿌릴 때 이게 소리가, 아, 이게 좀 느리게 먹어줘서 좀 그렇긴 한데, 이 사람 다이아몬드 갑옷인데? 나 도망가! 슥슥슥슥슥슥 허잇! 슥슥슥슥슥슥 허잇! 슥. 아, 이거 마시는 거구나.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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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어부지리도 중요하겠는데, 이거는? 이건 뭐야? 다이아몬드 곡괭이. 야, 뭐야. 엄청 좋아 보인다. 드릴인데, 드릴. 이 사람 어디 갔어? 뭐야? 아, 뭐야! 아니, 이 사람, 저 사람은 싸움 잘한다. 낚싯대 언제 훔쳤냐? 아, 나 이거 뭔가, 이거 끼고 나서 오히려 싸움을 더 못해진 것 같은데요, 여러분. <laughs> 이게 근데 이 텍스처 팩이 멋있기는 한데 건축용인 것 같아. 아니야. 너가 못해서 그런 거야. 그래. 자아성찰 하자. 슥. 일단 뭐 한번 이겨보고 그래도 끝내보자. 일단 이 텍스처 팩을 보러 왔는데 텍스처 팩 자체는 멋있는 것 같아요. 예, 멋있어서 반할 것 같아. 그리고 지금 약간 이 delay가 있어서 이 아이템이 두 번 먹어야, 예, 먹어지네. 날카로움 2. 이게 더 좋아. 허이! 그리고 약간 기본 속도 자체가 좀 빠른 것 같은데? 아니, 저렇게 다 먹으면 너무 유리해지잖아, 저 사람. 아우, 진짜! 이게 뭔데, 이건 또. 효율? 효율이 왜 있지? 효율이 쓸 데가 있나? 저 사람 나 쫓아온다.
잠깐, 나 황금사과 있었나? 없었네. 나 지금 활 있는데 활을 지금 못 챙기고 있어. 활 여기 있다. 오케이. 오, 야, 뭐 있어? 총 봐, 총. 야, 어딨어? <laughs> 나와, 이 녀석아. 불도 붙네? 오훈. 어이, 어이. 나도 이거 있다고. 이거 달걀 나오는 건 제 효과인 것 같고요. 지금 1대1인가? 그렇구만. 저 사람이 나보다 지금 좋아 보이는데? 오케이. <laughs> 잘 가요. <laughs> 아이템은 좋았지만, 예, 오케이, 나이가 이겼다. 왜 이래, 왜 이래. 물에 꼈어. 오, 뭐야. 3만, 뭐, 레이팅 50이 올라버렸네? 오호. 오, 일단 엄청나네요. 예, 이거, 그래도 야, 나름 효과가 있다, 이거. 솔직히 좀, 지금 익숙치 않아서 어려운 것 뿐이지, 익숙해지면 좀 편하지 않을까? 물론, 이 방금 전, 이 판, 야, 뭐야, 얘 뭐니, 넌? 얘 주민 아니야. 기계가 돼버렸는데, 약간 먼 미래, 중세? 먼 미래 중세 같은 느낌이라 해야 하나? 어쨌든, 그런 느낌의 텍스처 팩이었어요. 여러분들이 PVP 할 때 쓰는 텍스처 팩은 뭔가요? 일단은 여러분들도 추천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저는 일단은 이 텍스처 팩을 확인하기 위해서 효과가 있나 없나 확인해봤는데, 일단 제 실력 부족과 약간 익숙치 않고 여기 지금 서버에 렉이 약간 있는 걸로 보아 그것 때문에 지금 좀 약간 마지막에 이기긴 했지만, 아 그래, 마지막에 이겼으면 이긴 거지. 그래. 어쨌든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한번 보도록 합시다. 그럼 이만 끝!